안녕하십니까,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 자, 오늘 우리로 분석 드릴 겁니다. 우리로는 예전에 이제 거래정지 됐던 기억이, 기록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얘는 이제 뭐 딱 봐도 차트가 나쁘지 않은 차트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위에서 어, 고점을 좀 낮추고 있기는 하지만, 예, 그렇다고 해서 얘가 상장 폐지 차트라거나 뭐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여기 이거를 빼더라도 지금 고점은 계속 낮추고 있는 추세를 계속적으로 타고 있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어, 여기 이제 저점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뭐 낮아지는 그런 폭이 크지는 않습니다. 예, 보이시죠? 오히려 점점 이게 이렇게 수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뚫고 이렇게 수렴하다가 뚫고 올라가면은 이제 얘는 쭉쭉쭉쭉 주가 상승을 좀 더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좀 보여지고요. 거래량이 이제 크게 크게 나와줬기 때문에 최근에 예, 이제는 한 번은 뚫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뉴스가 나왔는데 뉴스가 이 하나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로 검색을 하잖아요. 그 우리금융 뭐 이딴 거만 나오고 우리 관련, 우리로 관련해서는 뉴스가 요 하나밖에 없어. 예, 그래서 야, 이 정도면은 그 대대적으로 뉴스가 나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 한 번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항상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길 때는 뉴스를 막 대대적으로 내가지고 어 존나게 막 시끄럽게 한다고. 근데 얘는 어, 오후 한 시쯤에 요거 하나 나왔고요. 그리고 유상증자도 보면은 삼자 배정으로 나온 거 하나 있고요. 이렇게 삼자 배정 이거 누가 받았지? 잠시만요. 요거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누가 받았는지 보면은 인피온이구나. 인피온. 어, 인피온이 뭐 하는 회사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 때 일단은 뭐 원래 이제 주주 자체는 제가 이제 별로 좋아하는 주주는 아닙니다. 왜냐면 퀀텀 포트폴리오 투자 조합이고, 일단 조합은 제가 싫어한다고 항상 제 영상 보시면은 제가 말씀을 몇 번이고 드렸고, 이게 초전도체가 지금 굴하다 이러면서 어 이제 수급이 딴 데로 몰려야 되거든요. 근데 초전도체가 엄청난 재료라는 것을 우리가 모두 알고 있잖아요. 상한가 막 몇 번 가고 이랬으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나온 것도 초전도 특성의 다이오드를 발견했대. 근데 얘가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이거든요. 우리로 여기 보시면 예, 옛날부터 양자 산업 확대 이렇게 우리로 기술력 주목 이렇게 해서 나와 있죠. 양자 산업, 양자 센싱에서 양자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원래는 십일월 달에 이렇게 뉴스가 나온 이후에 뉴스가 잠잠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용화 기대감 삼월에 한번 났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십일월에 한번, 어, 그리고 삼월에 한번. 십일월이면 요때 아닌가? 요때? 어, 요때 칠월. 야, 십일월에 뉴스가 나와서 야, 이렇게 조금밖에 안 올랐어 주가가. 야, 이 이상하다. 이게 이런 식으로 그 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개미들 물량 털어먹은 것 같아. 자, 그래서 어쨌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는 개미들 물량을 좀 먹었을 겁니다. 어느 정도 매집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어느 정도 올라가서 이제 뉴스가 대체적으로 나올 때가 매도 타이밍을 잡으면 됩니다. 물론 그때 돼서 상한가가 풀리지 않고 상한가를 말아 올리고 한다면은 좀 더 보유를 해야겠지만, 만약에 뉴스에 맞춰서 매도 물량이 좀 대량으로 나온다 이러면은 여러분도 같이 파세요. 예, 그래서 그 가격, 예상 가격은 저는 일단은 얘가 천팔백 원까지는 터치를 다 했기, 했기 때문에 천팔백 원 돌파 봅니다. 예, 천팔백 원 돌파. 어차피 천칠백 원 거의 다 왔으니까 얼마 안 되죠. 좀만 더 오르면 되니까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되네. 오 퍼센트만 더 오르면 천팔백 원인가? 어쨌든 그래서 내일 얘가 이제 장 시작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겠지만 이렇게 쭉 해서 이천 원이 제가 보기에는 가격 저항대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 원대를 어떻게 얘가 돌파를 할 것인가, 돌파를 못하게 되면은 쉬었다 갈 것인가, 아니면은 한번 무너뜨릴 것인가, 그거를 이제 실시간으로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은 여기 이제 상한가 잔량도 그렇고 나쁘지 않거든요. 칠십만 주지 않습니까? 칠십만 주에 천육백구십일 원이니까 거의 뭐, 어, 그렇게 크지 않네. 백만, 천만, 억, 십억, 십일억밖에 안 되는데, 어, 얘가 근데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진 건 아니거든요. 여기 보시면 칠백육십억, 음, 천만 억, 십억, 백억, 칠백육십억의 시간에도 계속적으로 말아 올리고 있고, 야, 얘 잘하면 밀리겠다. 예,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내일 시초에 한번 보고 다시 재판단을 여러분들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이천 원 정도까지 긍정적으로 일단 보지만 일단은 더 짧게 봐서 천팔백 원 여기 돌파를 어떻게 하느냐, 예, 그걸 보고 재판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판단이 여러분들 좀 힘들면은 편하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어, 또 이렇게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비공개 정보방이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뭐 들어오셔서 정보 교환을 하셔도 되고요. 예, 그리고 또 익명으로 문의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댓글에 거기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가 있으니까 글로 말씀을 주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면 그냥 여기 핸드폰 번호 주셔도 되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 우리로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여기 추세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지 여러분들 확인하면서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얘가 양자 대장주 아니요. 자, 여기서 마칠게요. 주식 종목 타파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혼자 하면 잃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 공일공 팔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놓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초대 링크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리는데 무료 카톡방이에요. 일억을 투자한 사람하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백 명이 모인 백억하고 다이다이 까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백억이 이기겠죠. 이렇게 주식시장에서는 몸집이 크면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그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무료방에 들어오시면 추천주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추천주, 그리고 장중 시황 분석이라든지 정보 이런 것들도 교환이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히 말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아, 나는 이거 믿지 않아. 제 계좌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중에 몇 개만 까는 거예요. 일월 일일입니다. 이 사실은 작년도에는 많이 못 벌었어. 나도. 이 봐봐, 삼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 많이 못 벌었죠. 네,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알체라, 파라텍, 슈프리마, 파라텍, 예, 종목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일 년은 나도 돈을 많이 못 벌었다고. 키움증권도 얼마 못 벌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장이었어. 지금 일월 삼일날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 검색하면 천사백팔십오만 사천 원. 유진투자증권은 제가 사실 계좌 세네 개 됩니다. 그 중에서 두 번째 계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여기도 이천구백이십삼만 이천 원 수익이 나 있습니다. 어, 많이 난 경우가 이게 아마 대화제약일 거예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작년도 수익 얼마나 났는지 검색을 해보면 이천사백사십이만 원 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은 계속 납니다. 여러분들이 혼자해서 잘 안되면 하락장에 대응 잘 안되겠다, 꾸준하게 수익 내면 되거든요. 오히려 연락 주셔서 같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이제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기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가 팔백 퍼센트가량 수익이 났었는데 이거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만약에 천만 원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여기 이제 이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여기 사천만 원이 되고, 여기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팔천만 원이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일억 육천이 됩니다. 일억 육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일억 육천인데 주식은 복리예요. 복리. 복리로 이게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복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께 하면은 좀 더 우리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어차피 무료방이거든요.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립니다. 같이 수익 내 보십시오. 혼자서는 힘듭니다. 정보도 부족하고 거기다 내가 차트 분석이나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하면은 예, 훨씬 낫죠. 거기다가 무료니까 우리가, 어, 무료로 하는 이유는 이게 우리의 투자금이 커지고 몸집이 커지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위치를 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